이거 봐, 내가 왜 이거 봐, 이거 봐, 범상아. 아, 이거 봐, 얻고 있잖아. 얻고 있잖아, 이거 봐. 범상아, 얻고 있잖아, 이거 봐. 이거 봐, 이거 봐. 예, 범상아, 이거 봐, 얻고 있잖아, 봐. 이거 봐. 예, 미친다, 이거 봐. 얻고 있잖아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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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범상아, 벌써 임자 만난 거야, 이거 봐. 예? 야.
야, 여기 연못이 있어서 그래.
아, 일리 다 온다니까, 전체 다. 야, 너는 고속철도 타고 왔다. 고속철도 타고 왔다. 어이. 야, 이놈을 이봐. 두 놈 업고서 저 고속철도, 졸리 와봐, 일로 와봐. 야, 참, 몇 년 전에도 참, 씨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다 났어. 야, 야, 여기 좀 봐. 야, 여기 좀 봐.
아, 그러니까 개구리가 엄청 났다니까? 어, 번쩍번쩍 뛰어다녀.
온다니까, 저렇게 좀 소리 나고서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다 났어. 이거 봐. 미친다, 미쳐. 이거 봐, 뒤에서 소리 나고 막. 엄청나. 그쪽 정도가 아니야. 막 아이까.
이거 봐봐, 여기.
뭐, 이 소리서부터 막 도망가는 놈부터 막, 요렇게 자세히. 이 소리. 저봐, 저봐, 저. 다 났다니까, 한 번에 벌써. 난리가 아니야.